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어디로 간다? 악하고 악한 니느웨로 갑니다. 그 성에 들어가서 곧 하룻길을 행하며 외쳐 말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니느웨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물은 대사하고 굵은 베를 입은지라. 그 소문이 니느웨 왕에 들리매 왕이 보좌에 일어나 사람이든 짐승이든 힘써 여호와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나갈지어다. 자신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니느웨에 가서 요나는 회개를 촉구합니다. 요나의 외침을 듣고 그 악독했던 니느웨 사람들과 그 왕이 회개하여 니느웨 성이 살아났습니다. 자신의 뜻을 버리고 그 말씀 그대로 전하니까 그 멸망당할 니느웨 성이 다 살아났다는 거야. 그러므로 보냄을 받은 자들이 보냄을 받은 즉시 순종한 것이 아니고 보냄을 받았을 때 자신의 뜻을 내세웠지만 자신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세상 죄를 지시려고 오신 초림의 주님께서 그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십자가 져야 할 때가 가까이 오시자 이때 자기에게 지나간 것을 구하고, 그러나 자신의 뜻을 버리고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 원한대로 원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자신의 뜻을 버려 자신을 보낸 아버지 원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한 모든 자를 구원하신 거예요. 주님의 뜻, 창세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그 뜻을 주님이 자신의 고통의 뜻을 버리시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이야기가 요나의 이야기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의 이야기예요. 그게 요나의 표적밖에 내가 보여줄 게 없다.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